K4 고속유탄기관총, 장갑차 킬러라는 별명답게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죠. 오늘은 K4에 대한 TMI 10가지를 알아볼까요? K4는 대한민국 국군에서 사용하는 40mm 고속유탄기관총입니다. 미국의 마크 19 유탄발사기를 모델로 개발되었지만 완벽하게 복제한 것은 아닙니다. K212 이중목적 고폭탄 사용 시 2km 거리에서 5cm 철판을 관통할 수 있습니다. 분당 325에서 378발 발사 가능하며 적 밀집 부대나 경장갑차 제압에 효과적입니다. 무게는 삼각대 포함 시 약 95kg에 달해 주로 차량이나 거치대에 장착하여 운용합니다. K4의 유효 사거리는 약 1.5km, 최대 사거리는 약 2.2km입니다. K201 유탄 발사기와 같은 구경을 사용하지만 K4 탄약과 호환되지는 않습니다. 폴란드가 FA-50 경공격기 도입과 함께 K4와 50만 발의 탄약을 구매했습니다. 혹한기에는 장전 및 작동 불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는 신소재를 사용하여 무게를 줄이고 첨단 시스템을 장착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